이 사람은 앞에도 어떻게 보면 내가 간직에 있었다 하더라도 유지 못하는 간직이었어.
오.
근데 앞으로도 똑같아.
아.
취득은 하나, 내가 끝까지 가지를 못한다. 이 사람이 지금 관도 들어오고 관재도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65년
60살.
네, 4월 6일 남성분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머리는 굉장히 좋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태어났으면 내가 학자로 태어나든지 머리가 내가 학문 쪽으로 안 가면 이 사람은 내가 기술을 가져도 남보다 이름을 내랬다.
오. 음.
그러니까 손끝에 기술이나 재주를 가져도 내가 능력자가 되든 아니면 공부를 많이 했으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 학자로 가랬다.
음. 음.
딱 그런 사주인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지금 대표님 어떻게 나오냐면
네.
양손에 떡을 쥐고 하나는 진짜로 달달한 떡이라면 하나는 상한 떡이란 말이야.
네. 음. 네.
이 양쪽에서 이 사람은 지금 딱 중간에 서 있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작년 올해 내가 뭔가 새로운 것을 하면서 이름 석자를 올리고 내 이름이 어떻게 보면 사업을 하면은 내 이름이 간판이 되랬다.
네. 네.
사업에. 그리고 자, 중요한 거는 이 사람 간직, 관이 들어왔단 말이야.
네.
작년 올해 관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앞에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간직에 있었다 하더라도 유지 못하는 간직이었어.
네. 오.
근데 앞으로도 똑같아.
아.
취득은 하나, 내가 끝까지 가지를 못한다. 이 사람이 지금 관도 들어오고 관재도 들어온다.
어.
같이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야.
네.
그래서 간직은 내가 가질 수 있고 오를 수 있으나 이게 간직이 끝까지 갈까 안 갈까. 이 사람 사주에는요, 아까도 말했지만 학자나 기술자로 살아야 돼. 근데 이거를 내가 뭔가 명예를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끝까지 가지고 가지를 못하는 형국이다.
이 사람 50세가 딱 넘어가면서 중후반으로 가면서 내가 운이 어떻게 보면은 시작은 하나 용두삼이다. 끝을 못 맺는다.
아,
끝까지 내 거를 유지를 해가 가지를 못하는 형국이다. 그리고 작년, 올해, 재작년 이 사람 시끄러워. 57세부터 이 사람은 승주운에서 호주머니에 있는 거 내놓고 또 내놓고 안주머니에 있는 거 내놓고 해야 되는 형국이야.
아,
또 다르게 말을 하면은 복합적으로 들어와. 운이 복합운이야. 이게 한번 좋으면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는.
네.
그냥 사람이 감질나. 이 사람 입장에서 내가 딱 보면 딱 감질나.
음,
이제는 됐다 싶으면 줘야 되고, 이제는 이까지 왔다 싶으면 흘려야 되고.
아,
학자라 하면은 뒤에서 묵묵하게 인재를 양성한다든지,
예, 예.
집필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앞으로 나서려고 하면 자꾸만 구설이 생겨.
오,
그리고 자꾸만 제동이 걸려.
음,
왜? 자꾸 내가 트는 입장이야.
음,
털어낸단 말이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내가 간직에, 내가 명예에, 간직에, 내 자리에 이 모든 것들이 오를만 하면 내려가고 오를만 하면 유지 못하고 시끄럽고 또 어떻게 보면은 관재로 인해서 치고 하는데, 이 집에 틀림없이 산소 손댔어요. 묘이장.
아,
나는 산바람으로 딱 나오거든요. 기운의 어떤 흐름이 끊기는 어떤 이 집에 틀림없이 뭐 10년 전이라든지 수년 전에 이 집에 틀림없이 산소를 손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 가지고 있는 거라든지 내 이름에 자꾸만 이게 흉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살을 맞는 형국이다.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볼 때는 산소의 산바람이 우리가 흔히 말하면 운기가 하나도 없는 이래 흙을 만지면 흙이 이렇게 풀풀 날리는 흙 있죠.
음, 음, 네.
흘러내리는 흙. 마사토라나요? 그런 거를 딱 이래 들어와요. 그래서 이 집에 산바람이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족 중에 누군가 건강을 쳐야 되고, 아픈 사람이 나와야 되고, 또 <laughs> 내 간직 자체, 내 어떤 사업 자체가 끝을 보지 못하고 가지지를 못하고 매듭을 못 짓는 형국이다.
오, 네,
작년, 올해 이 사람 뭔가 이렇게 뭔가 시작하려고 하는 거 있죠.
네.
시작은 너무 좋아요. 근데 그 또한 이 바람을 비켜나갈까 싶다.
여기까지 할까요?
쉽지는 않다.
아, 저는 누군지 아니까 사실 좀 조심스럽긴 해요.
그 연구 욕먹지 않게끔 해주세요. <laughs>
선생님 진짜 모르고 촬영하신 건데 가끔 이제 근데 가끔 이렇게 이제 누군지 이제 댓글 같은 거 이렇게 오거나 선생님 직접 문자가 막 오고 그러잖아요.
아, 저 진짜 모르고 촬영했어요.
그게 좀 저는 좀
네. 네, 옛날에도 한번 막 직접 그게 기관에서 전화 오고 이래가지고, 근데 제가 뭐 누구를 요구를 하거나 하진 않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아무런 제재는 안 들어오셨어요. 왜냐, 언론의 자유가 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그 사람 뭐 명예 뭐 훼손되는 뭐 몰아붙이기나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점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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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선생님, 근데 만약인데요. 이분이 차기 대통령으로 거론된 것도 봤거든요.
오, 그 정도예요? 내가 그러면 폭탄 맞겠는데. <laughs>
아, 거론된 것도 봤어요. 근데 가능성은 있다, 없다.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이 사람 음력 7월달 엄청 조심해야 돼요.
아.